엄마의 무릎베개가 그립다. 박선미. 파란 하늘, 엄마의 품속은 노랗다. 풀지 못할 수수께끼를 물감으로 대신 그려서였을까. 유년 시절 너른 마당에 모깃불 피워놓고 마당에 멍석 깔고 온 가족이 모여 얘기꽃 피울 때 엄마의 무릎베개를 베고 누우면 밤하늘의 별빛이 하얗게 부서지고 달콤한 꿈속에서 은하수도 건넜고 우주도 품었지. 이제야 깨닫게 되었네. 그때 내게 꿈과 희망을 품게 했었던 건 별이 아니라 엄마의 무릎 베개였다는 것을. 별이 아니라 엄마의 무릎 베개였다는 것을.